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이도 앞바다에 인천해양경찰서 퇴역 경비함을 활용한 함상 전망대와 부잔교 형식의 갯벌 탐방로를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버스 정보 시스템 BIS가 더욱 확대돼 버스 이용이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이도 앞바다에 함상 전망대와 갯벌 탐방로를 무료로 개방하고 있습니다. 함상 전망대는 인천해양경찰서 퇴역 경비함을 활용한 것인데요. 250톤급 해경 경비함 관람뿐 아니라 바다와 낙조 전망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고 문화공연과 예술 전시 장소 등 각종 행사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갯벌 탐방로는 밀물 썰물 차이에 따라 상하로 움직이는 부잔교 형식으로 썰물 때는 갯벌 생물을 관찰할 수 있고 밀물 때는 바다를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바다 산책로입니다. 탐방로가 끝나는 지점에서 우리 시의 유일한 무인도라 할 수 있는 황새바위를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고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퇴근길 또는 주말에 오이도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소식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실시간으로 버스 도착 시간을 알려주는 버스 정보 시스템 BIS가 더욱 확대됩니다. 우리 시는 지난 2009년부터 매년 버스 정보 시스템을 확대해 지난 11월 부천과의 BIS 구축 사업을 완료했고 안산과의 광역 BIS 구축 사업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내년 6월까지 절반 이상의 설치율에 달하는 360여 개 정류장에 BIS가 운영되면서 앞으로 버스 이용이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차 간격이 긴 버스 노선과 차고지 인근에서 대기 중인 버스 등 도착 정보 표출 방식을 세분화해 버스 정보 안내기 기능도 개선될 예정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2013년 시흥 100년의 해를 맞아 미래 시흥 100년의 모습을 담은 슬로건을 공모하고 있습니다. 당선작은 시흥 100년을 상징하는 대표 슬로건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오는 14일까지 접수받으며 자세한 내용은 우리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식 소식입니다. 주택과 완소녀 신경희 주무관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합니다. 오는 8일 토요일 인천 소재 리츠팰리스 웨딩 컨벤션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많은 축하 바랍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후 2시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시흥시 보육정보센터 사무실 이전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오후 4시 제18회 조례규칙 심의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흐리고 눈이 오겠습니다. 최저기온 영하 4도, 최고기온 1도입니다. 이상으로 12월 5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흥방송국 최지연이었습니다.
내일을 여는 오늘의 젊음 주인공은 너와 나. 시흥의 100년을 기대해. 시흥의 100년을 함께해. 시민 모두 하나 되어 들어가는 시흥.
새로운 도시감동 시흥 100년.